2022학년도 전자 B형 5번 문제입니다. 디지털 논리 회로 문제고요. 조금 복잡할 수는 있는데 이거를 시간 안에 정확하게 실수 없이 푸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왔을 때 당황할 수 있는데 당황하지 않고 딱 이제 내가 정해놓은 방법대로 또는 문제를 이걸 전부 다 이제 어떻게 풀지 구상을 해가지고 내가 1분 동안 문제를 봐요. 어떻게 풀면 되겠다. 그래서 아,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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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는 방법이 가장 시간이 적게 걸리겠구나 를 목표로 해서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제가 풀어볼게요. 자, 단계 1번 나의 타이밍도를 이용하여 가의 NAND 게이트 출력 Y의 파형을 그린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나의 타이밍도, 요 타이밍도를 이용해서 가의 Y의 출력 파형을 보낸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Y라는 게 요 가의 그림을 봤을 때 bool 함수로 Y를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bool 함수로 나타낸 다음에 여기에 맞게 Y의 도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일단 요 점을 한번 볼까요? 요 점. 요 점을 뭐 우린 F라고 한번 더 봅시다. 그럼 F는 뭐예요? A or B의 전체 not이죠. 맞죠? 거기다 Y라는 거는 F랑 NAND한 거죠. NAND. AND한 다음에 C를 not한 거잖아요. Y라는 거는 A or B에다가 not을 한 거에다가 C를 AND를 한 다음에 또 한 번 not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not을 각각 들어갈 수 있겠죠. not이. 왜냐면 A or B 전체에 not이 돼 있으니까 그냥 A or B가 되는 거고요. 요 AND에다가 not 들어가면 OR이 되고요. 그 다음에 C는 C'이 되고 Y라는 식은 A or B or C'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을 찾아야 되는지를 우리는, 그러니까 빨리빨리 풀려면 뭘 찾아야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y가 1이 되는 경우를 찾아도 되고 y가 0이 되는 경우를 찾아도 되잖아요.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이게 1이 되는 경우를 찾아서 Karnaugh map을 그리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고 0이 되는 수를 찾아서 Karnaugh map을 그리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물론 미련하게 여기에다가 1, 1, 1, 1, 1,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지? 0 이렇게 되고, 뭐 1, 1, 1 집어넣으면 1 되고, 이런 식으로 찾아도 되는데 우린 시간 안에 풀어야 되니까 빨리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게 0이고 0이고 1이면은 우리는 뭐다? 0이 되겠구나. 전체가 0이 되겠구나. 전체가. 0, 0, 1인 경우를 외에는 전부 다 1이 되는 거겠죠. 그쵸? 이게 왜냐하면 OR로 묶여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1이 되기가 굉장히 쉬워요. 반대로 AND일 경우에는 뭐 A and B and C 이런 식으로 묶였다 그러면은 우리는 뭘 찾는 게 빨라요? 요 전체가 1이 되는 경우를 찾는 게 가장 빠르겠죠. 왜냐하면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자, 그래서 0, 0, 1일 때 걔만 0이고 나머지는 다 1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0, 1, 0, 1, 0, 1, 0, 1, 1, 0, 0, 1, 1, 0, 0, 1, 1, 1, 1, 1, 0, 1, 1. 그래서 0, 0, 1인 경우는 요 경우 또 이 경우 두 개가 있겠네요. 나머지는 찾아봐도 없어요. 그러면 나머지 요 T3랑 T4 사이와 그 다음에 T7과 T8 사이만 0이고 나머지는 다 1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출력 G의 파형이 나의 G와 같을 때 들어갈 논리 게이트를 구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출력 G를 구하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돼요? Y는 알고 있고 요거를 좀 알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임의로 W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W. W의 파형은 이것도 똑같이 어떻게 해주면 돼요? 여기가 1단계고 2단계 똑같이 이제 불함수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러면 W라는 거는 C prime OR D에다가 전체에 not을 붙인 거랑 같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C and D prime. 자, 요것도 한번 찾아볼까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뭘 찾는 게 빠르겠어요? 1이 되는 경우의 수를 찾는 게 빠르겠죠. 1이 되는 경우의 수는 1, 0일 때, CD가 1, 0일 때만 전체가 W 전체가 1이 되고 나머지는 다 0이 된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1, 0, 1, 0 또 어디 있어요? 1, 0, 1, 0 이렇게 돼. CD가 1, 0일 때.
그럼 요 네 개의 경우의 수 말고는 전부 다 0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카르노 map을 타이밍도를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시죠? 그러면 우리는 W를 구했으니까 이제 G를 구할 줄 알아야 돼요. G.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Y랑 W를 어떻게 하니까 G가 나왔다라는 거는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또 빠르게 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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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찾아볼까요? 요 경우, 요 경우, 요 경우, 요 경우 다 찾아보는 것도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최적에 풀려면은 이제 이거를 보고 그냥 아, 딱 봐도 AND네 라고 나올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확실하게 풀려면은 Y랑 W랑 해서 0, 0, 1, 1, 0, 1, 0, 1 이 진리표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이라고, 가장 빠른 방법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1, 1, 1, 0, 1, 1, 1, 0, 1, 1, 0, 0, 0, 0, 1, 1 이렇게 됐을 때 0, 0일 때는 뭐가 나와요? G가 0이 나와요. 그 다음에 0, 1일 때는 0, 1일 때는 뭐가 나와요? 0이 나와요. 1, 0일 때 1, 1, 0일 때 뭐가 나와요? 0이 나와요. 1, 1일 때 비로소 1이 나오게 됩니다. 아, 1, 1일 때만 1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아, 이렇게 푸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 G 기역은 AND gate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3번 그림 다를 이용하여 출력 G에 대한 카르노와 최소한 부울함수를 각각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3번을 풀기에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Y랑 W를 알기 때문에요. 자, Y가 뭐예요? A, or, 자, 3단계입니다. B, or, C prime이고 W는 C and D prime입니다. 그럼 이걸 두 개를 Y랑 W를 AND를 하면은 A or B or C prime과 C or D에 AND를 해주면은 여기 각 세 개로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A, C, D prime 맞죠? or B, C, D prime or C C prime C D prime 이렇게 여기 prime이 있죠. C prime C D. 근데 C prime과 C는 뭐예요? 0 넣으면 1 나오고 0 넣으면은 1, 0이고 어차피 0을 넣던가 1을 넣던가 무조건 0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0을 집어넣으면은 0 and 1이니까 0이고 1을 집어넣으면은 1 and 0이니까 0이고 어쨌든 0이 된다. 이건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ACD랑 BCD인 거예요. 그래서 카르노 map에서 A, B, C, D라고 두면은 ACD는 뭐예요? A이고 C, A와 C 두 개 겹치는 부분이 여기잖아요. 그 중에서 D prime만 고르면은 여기 두 개가 되겠네요. 두 번째 BCD는 B랑 C랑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 중에서 D prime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최대한 크게 묶으면은 아까 전이랑 똑같이 나옵니다. 카르노 map. 그래서 이거 최소화된 불함수를 구하라고 하는데 이 G는 이렇게 그대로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최소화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CD가 같잖아요. 그럼 A or B를 한 다음에 묶어내고 CD를 묶어내는 거죠. And CD prime 이렇게 묶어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최소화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게 아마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